안녕하세요. 인코어랩 TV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70에 들어가는 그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를 차 안에서 개통하는 것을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 현대와 제네시스는 각각 서로 다른 이름으로 그 connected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죠. 그래서 현대는 블루링크라는 이름을 쓰고 있고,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라는 이름으로 그 요즘 출고되는 차량에는 5년간 무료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차량 계약을 할 때 서비스 신청서에 이제 제가 작성을 했지만은 그 차량 출고된 다음에 차 안에서 그 서비스 개통을 해줘야 되는 그런 동작이 있는데, 그거는 일단 AVN 모니터 상에서 이렇게 connected 서비스 아이콘을 먼저 눌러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connected 설정 요걸 누르게 되고요. 여기 보면은 서비스 가입 및 설정 하는 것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차량 정보를 확인 중이다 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한번 그 지붕 쪽이 꽉 막힌 지하주차장에서 한번 해봤어요. 근데 통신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런지 거기서는 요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 야외로 차를 갖고 나와서 다시 좀 해보고 있습니다. 약간의 좀 시간이 필요한 것 같고요. 정보 확인이 그 완료가 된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 안내 문구가 나왔습니다. 서비스 가입 안내부터 해가지고 여기 이제 각 단계는 5분 내에 완료해 달라고 돼 있고, 5분 경과 시 가입 절차가 초기화된다라고 이렇게 문구가 보이죠. 그 다음에 인증번호 전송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제 핸드폰으로 이제 인증번호가 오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문자가 왔는데 7373이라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7373을 누르고 OK를 누릅니다. 인증번호 확인 중이라고 그렇게 나오게 되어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동의사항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을 하나씩 이렇게 누르면 상세한 문구가 이제 나오겠죠. 약관이. 그 다음 것도 이제 약관이 이렇게 나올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 전체 선택을 누른 다음에 동의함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해당되는 데이터가 전송 중이라고, 센터로 전송 중이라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네, 서비스 설정이 완료됐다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확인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단 차량 안에서의 서비스 개통이 완료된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저의 핸드폰으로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가입 완료 안내 문자도 이렇게 오는군요. 그래서 전화번호에 대한 내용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완료된 다음에 이렇게 룸미러에 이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 이 로고가 있는데 요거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부가 서비스를 가입해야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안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oncierge를 부르는 concierge 서비스 콜센터를 부르는 그 버튼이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